녀녀녀녀녀녀.
아!
어?
뭐해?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진짜. 어?
아 씨발.
지랄.
아니 아니 말파 궁 있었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니 우리 타복쟁이 까놨다고. 아니 뭐해 씨발 뭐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 규...
사십오 승다이아님 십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뭐냐? 이거 모르가나랑 야 그 사장아 너 이거 들어가도 안 죽거든? 계속 그 티키타카 해봐.
음.
언제?
어딘지 확인하게.
들어가는 척 해봐.
네, 마지막이니까 저희 힘차게 이깁시다. 하나, 둘, 셋!
예!
선물 감사합니다.
야 이거 선 선 레드했네.
체크해봐. 여기까지 와서 체크해.
위캠프.
견제하는 쪽으로. 아 진짜 평타 때려야지. 어디가?
아야야야 야야 늦게 시작했다.
어디가, 어디가.
십구 수다 이거 좆됐다.
귀 아프다.
어?
늦게 시작했어. 개고수다.
아 진짜 쫄지 마. 쫄지 마.
갱플 내려갔어.
챌린저라고 쫄지 마. 쫄면 진다.
미드 가면 찔러줄게.
음, 나 뒤지게 맞고 있어.
쳐봐.
top 집 갔나? top 집 갔어?
누나 와드 였다 박아줘. 였다가 였다가.
음.
나이스.
저 위에 박는 거 맞지? 살짝.
어 대박 대박.
오, 더블 쏘셨다.
아 이거 맞았어야 되는데.
자크가 갱 뛰는 거 초첫 갱만 좀 잘 피하면 될 것 같아.
이, 이거 뒤에다 Q.
나 이거 미드 집타임 잡을게.
저도요.
해볼게 해도 될까?
해볼게 해볼게.
음.
이제부터 더 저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끝까지 밀어내, 끝까지 밀어내. 그렇지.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됐어, 됐어.
자크 여기.
예.
자, 다치야, 방금 그 머릿속에 뭐 넣었어?
자크 위야.
머릿속에요?
바로 용 쳐야겠다.
어, 방금 깨달은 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칠게 이거 바로. 미드 계속 푸시.
라인 제가 더 늦게 가는 거요.
어, 이거 탈진이야, 쟤 탈진. 어디 죽. 빨리 써야 돼, 빨리 써야 돼, 빨리 써야 돼, 빨리 써야 돼. 그렇지. 어, 야, 너, 어, <laughs> 몰랐지.
나이스.
바로 용 친다.
어.
어, 뜨뜨 저기에서 지방 가고 오는 거야.
아니, 뜨뜨 집 갔다 온 거야. 룰루만 안 갔다 온 거야.
밤 노플.
핑와 저기 박는 거 누가 시켰냐 저거. 잘 시켰네.
저 첼 서폿이 오더 할 거야, 첼 서폿.
여기 무조건 핑와 있으니까 야 여기 핑와 여기 지워줘 이따가 시간 나면.
음. 네.
저기 첼 서폿이라 아마 와드 오더는 저 룰루 갈 거야.
펠사포 시켰.
갱플 아래 무빙. 갱플 아래 무빙이요.
어 여기 와, 와드한다.
와드한다.
붙어줄 생각해봐.
확인 확인.
갱플 아래 무빙.
와드 한 번만 빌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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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치는 거 아니야.
빼야 돼, 빼야 돼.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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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크 몰라 위치.
빼면 돼, 빼면 돼.
아 아쉽
괜찮아, 잘해, 잘했어.
bottom은 이거 못 뚫을 것 같거든? top으로 그냥 전령 쓸게. 호불 먹고.
음. 자꾸 왔나 보다 이거.
bottom 잠깐 bottom.
풀 있어?
아니, 아니요. 풀 없어요. 얘 또 풀 썼어요.
top dive 치지.
갱플 아래 무빙 내려갔어.
아, 다이브 될 것 같긴 한데. 피 좀 깎아놔봐.
갱플 내려갔어.
자크 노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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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까비.
아! 아, 씨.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얘 텔, 얘 텔 있어?
아, 그 텔 없어, 텔 없어, 텔 없어.
아, 오케이. 나 혼자 먹을게. 아래쪽 가줘. 사장이.
확인 확인.
룰루 프롬?
나 풀 있다. 아, 나 풀 쓰지 말걸. 그냥 죽을걸.
아, 까비. 아, 근데 안 죽을 줄 알긴 했어. 잘 썼어.
음. 아니, 봉, 봉 실쿨이었어.
아래 용 치는 거 봐줘. 봐주면 돼. 사장아.
봉 실쿨.
얘네 아래 용 바로 칠 것 같거든?
이거 근데 얘네 피 상황 안 좋아, 안 좋긴 해.
네. 자크 또 있어요.
씨에스 룰루랑 열 개 차이야, 말파이트.
이거 루 코그모 집 갔어요.
갱플 아래 무빙.
바로 갈게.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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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와봐, 미드 와봐, 미드 와봐.
아 딱
이거 갱플 잡아, 갱플 노플.
확인 확인. 봉.
나이스! 오세블리! 킹세블리!
뭐냐고!
와우.
뭐냐고!
킹세블리!
진짜 지려버리네, 누나.
꼴상대로!
맛이 간다,
나이스.
뭐냐고.
맛이 가.
타임 잡을게요.
와, 근데 누나 실화야?
오.
무슨 일이야?
룰루랑 가는 거 미쳤네, 진짜로, 어그로. 누나 이거 한 라인 밀을게, 내가.
너무 잘했다, 진짜.
어, 어.
어, 어?
어?
어, 빠졌고.
어, 어?
먹, 먹어.
잘했어.
맛있어?
아, 아깝다.
어, 맛있어.
홍보 no spell?
아, 많이 먹어.
어.
텔 텔 텔 텔 텔.
쉴드 일 초.
나 가줄게. bottom 가줄 수 있어? 기다려. 딜라인 나이스.
bottom 가줄게.
나도 갈까? 아니다. 갈까?
삼 초, 이 초.
뒤에 봐줄래? 뒤에 갱플? 뒤에 갱플?
뭐야 이거.
뒤에 보자.
뭐야 이거?
뒤에 갱플 보자.
누구세요?
갱플. 님들 갱플 보는 게 어때?
앵벌 볼게.
오.
나이스.
쭉 올라가. 쭉 가자.
Mid free farming이요.
아, 근데 코고 못 잡아서 아쉽다.
와, 이게 안 닿네. 씨발.
빨리 발파 테라도 서 있는 거 맞냐 너잖아?
<laughs>
뭐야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싸시기 던진다. 싸시기 던진다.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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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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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기다려. 어 씨발.
이런 개새끼야.
이런.
이런 개.
<laughs>
재문이 잡아라. 재문이 잡아라.
나이스.
터졌다, 터졌다.
야, 여긴 진짜 개, 여긴 진짜 개그맨들이 개그맨 개그맨들만 모였네.
와.
아니 근데 애초에 저게 잘못된 게 뭔 줄 알아?
아 사피 형 너무 또라이.
뜨뜨뜨뜨를 위해서 챌린저 서포터가 룰루를 한다?
<laughs> 그니 그니
<laughs> 아니 무슨 세상 낭비야 저게.
<laughs>
개그맨들만 모였어. 미드 미드가 미드 미드 채 미드 서포만 불쌍해
말이
오, 씨.
진짜로.
아니 말이 되냐고. 아니
개그.
누나 조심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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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튀, 튀는 중, 튀는 중.
내가 이 써줄게 써줄게. 나이스 슬로우 붙여놨지.
와, 누나 그 더블유 씹는 거 뭐야?
나이스.
나 심지어 폰 속박 맞췄다.
와.
아야 뜨뜨 나이스. 야 뜨뜨 저 또라이는데 안 빼. 절대 안 빼.
<laughs>
저 진짜.
약간 뒤가 없으셔.
어.
갱플 내려가요.
뜨뜨 노데스긴 하네.
no spell no spell 이번에 no spell.
미친놈이야.
진짜 막말로 차라리 챌린저 챌린저 서포터가 <laughs> 원딜 삼 밴 추하대. 저리 가 그냥. 이리 올, 올 생각하지 마. 씨.
내 핑아.
와 맨날 뜨뜨뜨 뜨뜨뜨 때문에 내 그 부캐 아이디 망했는데 와 기분 너무 좋다.
갱플 또 안 보여.
<laughs> 아까 여기 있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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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 아까워.
뜨뜨뜨뜨 몸개그 중.
손님 인장하셨다. <laughs>
나이스.
<laughs>
전령 칠게.
아.
자크 안 보여. 전령 친다.
자, 아까 top이었어.
폰, 폰 미, 손님 미야. 갱플 미야, 갱플 미야. 바텀 조심. 아래 무빙 쳤어요.
음.
네.
아, 내가 진짜 뜨뜨뜨 때문에 내가 부캐 버렸어요. 아, 승률 좋은 계정이었는데.
아, 나도 엠엠을 하나 조졌어.
오빠 천천히 먹어줄 수 있어요?
그니까 아, 어, 뭐 이거 나온다고?
니도 한번 잡자. 저기 한번 잡아야 돼.
갱플 내려가요, bottom 쪽.
어이구 뜨뜨뜨뜨, 어이구
아 저거 아
어?
뜨뜨뜨, 어이구 정신 못 차려.
너무 아깝다.
어이구 어이구
top 잡자. 사장아. top 잡고 우리 그냥 뚫어버리자.
어이구 어이구 또 퇴근하시겠네요. 뜨뜨뜨뜨.
한 노플이야.
어
오케이. top 아래 네 명. 에, 사장아 나 왔다.
아 강타.
나 텔 타줄까?
아니 이분은 왜 저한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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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나
저 미드
하지마 하지마.
봤다.
밀게요.
배웠다.
오케이 확인.
top 뚫어 top 뚫어 top 뚫어 뚫어 뚫어
배웠다.
갈게 갈게 갈게.
뚫어 뚫어 뚫어뻥 뚫어 뚫어뻥 뚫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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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아니 저한테만 쳤어.
<laughs> 개불쌍.
야, 우리 억제기 top 억제기 뜬다.
뭐야 여기.
바텀
아니 왜
뚫어 뚫어
뚫어.
여기
억제기 뚫을게.
뚫어줘
트롤하고
뚫을게
뚫어줘
있어?
뚫을게 뚫을게.
뚫어줘 시원하게 뚫어줘. 갱플 궁 뺐어.
시원한 아이스 커피.
아이스 커피 한잔 하겠나?
<laughs>
나이스.
태교해 저쪽 top 태교해.
미드 압살 중.
나 같은 답 태그해.
미드, 미드 미는 중.
나 같으면 나갔다 벌써 게임.
<laughs>
오, 나이스. 야, 사장 이따 저 뚫어. 알겠지? 저 사장
오케이 오케이.
야, 나 같으면 게임 나갔다.
미드.
<laughs>
아, 썰어지기 딱 좋은 날씨다.
시원, 시원한 아이스 커피. 나 같으면.
나 같으면 게임 나갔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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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드 다 밀었어요. 집 가요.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 이거 라인 안 좋아요.
아, 존나 웃기네.
밀어요.
아니, 나 이거 mana가 없는데 같이 밀어줘.
용 뜬다 용.
아, 다행이다.
맛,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뜨뜨 덕분에 꿀잠 자겠다.
아, 인정.
어!
어, 도망가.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어, 어?
오,
어, 어?
어, 또 던져 like 때, 또 던져 like 때 코그모 킬 먹으면 안 된다.
아!
<laughs>
아! 안 돼! 죽여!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laughs>
뭐야?
뭐야.
아니 어디까지 가 우리 팀.
라일라이가
뭐야 이거.
<laughs>
라일라이가
속보 지금 사페 형 진지하대.
<laughs>
<laughs> 야, 야, 여태까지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케이에프씨
<laughs> 아니 사페 형 존나 존나 웃겨.
웃기다.
저 형이 리얼 개그맨이야.
아, 나 존나 웃겨.
저 형 진짜 재문이 형 존나 개그.
재문이 형. 재문이 형 존나 웃겨.
생긴 것도 개그맨이야 진짜로.
아, 이거 야.
진지한 사페 존나 웃기네 뭔가. 아니 이 상황에 약간 혼자 집중하고 있다는 게 개웃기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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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까비. 아.
<laughs>
늦자 들어갈게요.
아니 나도 같이 놀아. 나 뭐, 나 땅게임해. 나 메이플스토리 다 했어 이제.
야냐냐
가자.
오빠 성장 다 했잖아요.
<laughs>
아!
야냐냐
<laughs>
냐냐냐냐냐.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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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줘.
야,
냐냐냐냐
오세블리 매사이 사자. 오세블리 매자이. 오세블리 매자이.
아,
나쁘지 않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녀녀녀녀녀녀녀녀녀. <laughs>
냐냐냐냐냐냐냐냐냐.
녀녀녀녀녀녀녀.
아, 야, 물렸다. 친구, 우리 친구 이름 물렸다.
어.
아, 개오바야.
어? 어?
어.
아, 개오바야.
뭐해?
어? 그거 아니야.
가자.
그거 아니야. 지지야.
이 룰루.
어?
아, 씨발.
어? 지랄.
아니, 아니. 말파 궁 있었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니 우리 타복쟁이 까놨다고.
파이팅.
아니 뭐해 씨발 뭐해. 아니 님들아 우리 타복쟁이, 아니 님들아 경험치 경험치 딸려요 우리.
야, 야. 야, 노래 불러. 야, 야, 나이스. 야, 야, 나이스.
제발 피해. 냐.
나이스. 오세블리 궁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뒤질래요?
아.
와, 이거 롤로까지? 나이스.
<laughs> 뜨뜨 죽였어?
아. 저게 다네.
<laughs>
죽일게.
<laughs>
뜨뜨씨 혹시 다이어트 해?
우리 바로 먹자.
씨에스를 안 먹네?
그래.
<laughs>
<laughs>
야, 봉.
아, 내가 잡았 어 까비.
아, 내 킬이다.
냐냐냐냐냐냐냐냐냐.
어때요? 킬각 좋았죠? 나이스, 나이스.
진짜 느낌 있었다.
아, 요롱롱, 요롱롱.
이런 연계.
먹고 이제 끝내자.
바로 먹을게.
끝내자. 보내주자. 저쪽 빡게만 하면 또 좀 그렇잖아.
맞아, 맞아.
그래.
어, 원래 약간 희망 주는 게 더 약간 그 그거야.
악질이야.
가자.
반주.
가자.
가보자. 어제.
가자.
근데 이거 뜨뜨뜨뜨 큰일 난 게 이렇게 변하면 저쪽 할 거 없는 거 아니냐 진짜?
가자. 가자. 가자.
약간 치부를 드러내줬는데 우리가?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이번 판도 오세블리 더블 킬 잊지 않아.
<laughs>
말파 궁 조심하세요.
오케이.
네.
뜨뜨뜨뜨 내 큐 한 대 맞아볼래?
어, 왔다. 재분이 형 왔다. 재분이 형 왔다.
어, 뭐야?
야 말파이트 멈춰있는 거 뭐냐?
어, 마 마 말파 뭐야?
아! 르르르르 르르르르 르르르르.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 근데 말파이트가 왜 스킬을 쓰고 멈춰있어?
어, 가자.
버그야?
가자, 가자. 아야야야, 살려줘. 이게 어떻게 캐리해?
뛴다 뛴다 뛴다. 진지한 형님 오신다.
진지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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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지하다 지금.
<laughs> 진짜다.
나 진지하다.
점표. 야, 나이스. 풀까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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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타자 뜨뜨뜨뜨뜨. 저기 진지한 진지한 형님 뛰신다.
재분이 형 뛴다. 재분이 형 뛴다.
진지한 형님 뛰신다.
재문이 형 뛴다. 재문이 형. 재문이 형 뛴다. 재문이 형.
어, 이거 뛰어야 되는. 어, 야, 야, 고구마, 고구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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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고구마 앞비전 앞비전 컷!
고구마.
컷!
아이고.
자.
아.
이게 뭐야?
와 레전드인데? 아니 아니 왜 까본 거야 우리 팀한테?
근데 야, 근데 상대팀 원딜 top swap하는 게 더 쉽다.
아, 내가 언제 언제 먹었어 누나.
그니까
<laughs> 진짜 말파 주자, 말파 주자.
아니 아니 근데 저쪽 팀 문제가 뭐냐면 적, 적팀 말파가 내가 볼 때 블리 누나보다 못해.
그러니까 아니 멀뚱멀뚱 서 있
저게 똑같은 카드야. 나랑 십 점이야 심지어
아 근데,
멀뚱멀뚱 서
나보다.
아 근데 누나가 더 잘하네 보니까.
있어.
가성비 좋네.
음.
가성비 좋다니까 이게.
와 우리 아니 블리 누나 가성비 좋은 카드였구만. 몰라봤네 쏘리.
악어가님.
야 상윤아 저기 일본 방 올라와서 디스코드 시원한 아이스커피 <laughs> 나 같으면 안 나간다 이래봐.
<laughs>
<laughs> 시원한 아이스커피.